안녕하세요. 별에서 온 컴퓨터의 별컴 지기입니다. 오늘은 이 녀석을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리뷰에서 간단하게 오버클럭 하는 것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오버클럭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놈의 1900K를 구매하시면서 이놈을 구매하신다면은 저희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오버클럭은 5.2GHz까지 오버클럭을 할 거고요. 오버클럭 가이드라인이 너무나 간단하기 때문에 뭐 설명할 것도 없고 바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일단 이놈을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딱 열고 이놈을 딱 뭐가 들어있니? SATA 케이블이 4개가 들어있고요. 사용설명서가 들어있고 드라이브 CD가 들어있습니다. 오, vision G 기가바이트의 Z490 vision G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가벼워. <laughs> 네, 굉장히 가볍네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전원부를 이렇게 방열판이 감싸고 있습니다. 전원부는 8+4, 12phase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놈 하나하나가 전부 다 32기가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놈이 5000MHz까지 지원이 돼요. 오, 5000까지 오버클럭 할 일이 있나? 보통 4000까지만 땡겨도 다 설명 나오기 때문에 5000대, 오, 좋아요. 그리고 M.2 방열판이 두 개나 달려 있습니다. 오, 그리고 여기 보시면 C타입 USB 여기 전면에 꽂는 데가 있는데 3.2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3.1보다 속도가 두 배 더 빨라진 거예요. 그리고 여기 3.0이 또 있고, 여기 USB 2.0이 두 개 있고, 오, PCI가 세 군데 있고, 오, 여기 RGB 헤더가 12V가 두 개, 5V가 3개. 우와, 이는 비싼 녀석인가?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 그리고 USB도 굉장히 많이 꽂을 수 있어요. 이야, I/O 패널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고요. 괜찮은데? 굉장히 괜찮은 녀석이네요. 그러니까 오버클럭 잘 되겠지. 진짜 제가 오버클럭 하면서 이놈처럼 오버클럭 잘 되는 놈을 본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는. 제가 이 녀석도 하고 다음에 다른 메인보드 몇 가지 할 건데, 일단 제가 건졌던 놈 중에서는 이놈이 제일 괜찮았어요. 간단한 리뷰와 언박싱은 이 정도만 하고 바로 오버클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CPU는 인텔의 i9 10세대 1900K입니다. 이야, 엄청 비싸 이놈. 야, 가격 좀 씨. 들어가는 메모리는 마이크론의 발리스틱스 게이밍 메모리 8기가 2개 3200MHz고요. CL16 제품이에요. 그리고 저희가 여기에 사용할 수냉은 커세어의 그냥 2열 수냉이에요. 그리고 들어가는 파워는 앱코의 850W 골드 파워예요. 이놈이 정말 좋아요. 자, 그럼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세팅이 모두 완료가 되었고요. 바로 한번 오버클럭 안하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가 지금 80도가 찍혔어요. 84도, 86도까지 찍혔고요. 87도까지 찍혔습니다. 네, 한 바퀴가 전부 돌았고요. 점수는 지표가 316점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제 오버클럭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버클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간단한 작업이기 때문에 따로 설명해 드릴 건 없고 그냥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이 처음 바이오스 화면에서 먼저 팬 쿨러 속도를 최고로 올려주세요. F6을 눌러줍니다. 네? F6을 눌러주세요. CPU 팬부터 최고 속도로 올려주세요. 그다음에 전부 다 동일하게 올리시면 됩니다. OPT 나머지 전부 다 풀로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셨죠? 그 다음에 이제 오버클럭 세팅을 해줄 거예요. 이제 화면 보실게요. 처음에 있는 건 건드리지 않습니다. 5.2로 오버클럭 할 거기 때문에 52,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5 정도 하시면 돼요. 47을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0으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CPU 세팅 들어갑니다. 여기서 꺼야 되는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 있죠? VTD 여기 밑에부터 전부 다 꺼줍니다. 네, 맨 밑에도 이거 4개를 꺼주세요. 그러니까 2개 빼고 전부 다 꺼주시는 거예요. 위에도 전부 다 꺼주시고요. 여기까지 되셨다. 그럼 이제 나가줍니다. 여기서 이제 CPU 볼트 세팅하실 거예요. Calibration 이놈을 익스트림을 올려주세요. 그러면 전부 다 끝난 거예요. 자, 이제 전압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램 타이밍이 가장 중요해요. 지플 점수는 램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XMP를 할 거기 때문에 XMP를 불러와 줍니다. 그 다음에 CPU 볼트 1.38 넣어주면 거기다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이놈이 1.12, 그리고 밑에가 1.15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만 세팅했으면 전부 다 끝난 거예요. 와, 너무나 간단하다. 그쵸? 그 다음에 F10 누르고, 와, 바뀐 게 너무 많죠? 와, 이거 전부 다 바꿔주셔야지 되시는 거예요. 그리고 yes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제 오버클럭이 잘 되었는지 링스를 돌려가지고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자, 얼마나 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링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0.9.5 버전 쓸 거예요. 지금 온도가 너무 착하죠? 야, 진짜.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바퀴만 돌려볼게요. 링스를 돌려가지고 같은 지플 값이 나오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 336점이 나왔습니다. 지플 값이 올라가려면은 램 타이밍을 쪼야 돼요. 하지만 갖고 있는 메모리가 타이밍 쪼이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링스 3회 통과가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거 지플값 한번 튀었는데 이거는 안정화 시켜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오버클럭 하기 전하고 한 후하고 게임상에서 얼마나 큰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시잖아요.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그래픽카드는 여기 2070 슈퍼로 배그를 돌려볼 거예요. 네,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지금 조금 아쉬운 게 CPU overclock 하는 것까지 보여드렸는데 만약에 메모리까지 좋았다면은 4000 땡겨가지고 프레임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렇지만 CPU 5.2 클럭 오버클럭 하니까 프레임이 10에서 20 쭉 올라갑니다. 이 정도면 오. 현재 지금 이 메인보드가 30만원대 초반에서 중반까지 지금 가격대가 잡혀있는데요. 이 정도 가격에 오버클럭 잘 되고 전원부 괜찮고 정말 괜찮은 종류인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보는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오버클럭이 웬만하면 다 들어간답니다. 여기서 G스킬 메모리 같은 CL14에 3200 메모리 같은 거 사용하시면은 4000까지 땡기고 CL17 집어넣고 램 타이밍 쪼여가지고 GPU값 한 500 넘어가고 게임 하시면 프레임 30도 이상 올라가거든요. 그럼 진짜 최강의 플레이를 해볼 수 있습니다. 와, 진짜 뚜따 안하고 오버클럭 하는데 온도가 너무 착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남겨주신 두 분을 랜덤으로 추첨해가지고 저희 별컴 보조 배터리 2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다음에 저희가 메인보드 2개를 리뷰를 해야 되거든요. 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별에서 온 computer의 별컴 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